커플끼리 절대 가면 안 되는 최악의 여행지 있을까요?
아, 커플끼리 편하게 얘기하기 위해서 내가 말을 할게요. 항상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. 딴 데서도 얘기한 것 같은데 좀 일단 몸이 고되면은요 힘들어요. 뭘 찾아다녀야 되고 계획을 세분화해서 찾아다녀야 되고 이런 곳들이 사실 유럽이거든요. 사실 뭐 얘기를 많이 하지만 세분화해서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. 왜냐면 이동 간에 우리가 다른 데 가면은 좀 급하면은 뭐 택시를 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가이드가 다 따라 붙는다거나 좀 쉬운데, 아니면 공간이 좁거나 뭐 한데 이건 유럽은 진짜 넓은 곳을 우리가 조목조목 이동 이동해 다니면서 가야 되거든요. 그리고 원하는 관광이 있으면은 신청해갖고 모르는 사람들 외국인들이랑 같이 하는데 거기 또 찾아가갖고 거기서 또 이제 그 시간이 늦으면 안 되고 거기 찾아가갖고 뭐 이렇게 관광을 한다던가, 이동 간에 있어서도 뭐 그때도 말씀드렸지만은 파리에서 스위스를 간다고 하면은 리옹역 가갖고 뭐 스위스 가는 거를 몇 번 플랫폼 다 찾아갖고 간다던가, 그리고 이동 간에 무조건 우리가 또 짐이 많을 수 있잖아요. 그 콘크리트 막 바닥도 안 좋은데 우리 막 그 계속적으로 뭘 캐리어를 끌고 다녀야 된다거나 지하철도 더럽고 도난도 많고 그러다 보면은 정확하게 좀 이렇게 잘 짜여지지 않으면 제일 힘든 곳이에요. 그만큼 준비를 잘하고 가야 되는 곳이 유럽이기 때문에 그런 데를 막 어설프게 막 이렇게 갔다가는 좀 싸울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갖고 유럽이고, 대신에 반대로 물론 이런 경우도 있어요. 진짜 그럴 줄 알았는데 서로 의지해가면서 잘 이겨내거나 아니면 누군가 한 명이 정말 계획을 잘 짜서 이렇게 힘든 곳임에도 불구하고 더 돈독해서 오거나 하는 경우도 있지만 많은 분들이 얘기를 말씀하시더라고요. 나는 이렇게 했는데 왜 얘도 늦어가지고 여길 못 가고 그 다음 거 끊으려고 하는데 그게 어디냐고 전화하고 그 다음에 저 여기서 또 확인하고 있고 뭐 열차를 비행기를 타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그것도 놓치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막 어디 말씀을 드렸는데 막 여기 안 찾아가고 딴 데서 헤매는 경우도 있고, 우리가 뭐 콘서트 같은 거 예매를 했는데 거기 찾아가는 것도 모르겠고 뭐 막혀 있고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은 일들이 많았었어요. 그래갖고 진짜 뭐 계획이 무계획으로 가기에는 유럽은 조금 힘들다. 그렇기 때문에 어설프게 갔다가는 커플들이 쉽게 생각하고 가기에는 조금 조심해야 되는 지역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